안녕하세요. 오늘 새로생긴 문구점에서 이렇게 각대봉투랑 이 OPP를 사왔습니다. 일단 이거는 새로 열린 지 얼마 안 돼가지고 주셨어요. 네, 여기입니다. 한번 그럼 사은품부터 뜯어볼게요. 지우개랑 이것 중에 고르는 거예요. 근데 하나만 사도 주시더라고요. 그리고 완전 중요한 게 산리오 클립통이 거기 있어요. 얼마냐면요. 4,500원이에요. 그 정도면 싼 건가? 이거? 응? 지우개는 이거 샤프인가? 오, 샤프네. 일단 여기다 두고, 이것도 인덱스인데 저는 갖고 싶었어요. 50매래요. 네, 이건 반투명 필름 이런 거 이렇게 하는 거예요. 이제 본품을 뜯어봐야겠죠. 3,400원, 4,500원입니다. 이거는 50매고 이거는 200매입니다. 뜯어볼게요. 탑로더에 맞는 건데 큰 탑로더인 줄 알고 샀는데 작은 탑로더에 딱 맞아요. 저희 동네에는 탑로더도 아예 거의 안 들어오고 작은 탑로더는 더 없기 때문에 이렇게 타면 많이 사와야겠죠. 딱 맞아요. 근데 진짜 딱 맞는 건 아니고 아주 조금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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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한 1mm 정도 여백이 남아요. 한동안은 OPP 걱정은 없겠다. 저도 그리고 포장재 이것처럼 해보고 싶어가지고 한번 사봤습니다. 네. 완전 커요. 보통 문구점보다 더 크거든요. 잘못하면 찢어질 것 같은데 어디에 해야 되지? 됐다. 저 그리고 영어로 자막 쓰고 포장 쇼츠 올리려고 하는데 번역하는 게 너무 귀찮아가지고 안 올리고 있습니다. 와, 예. 잠시만. 쓰레기가 OPP도 버릴 뻔했어요. 자, 그럼 한번 포장을 봐야겠죠?
한번 들어가면 이게 그 접히는 각대봉투인지 한번 볼게요. 오, 그거다. 자, 이렇게 넣고 이렇게 접어서 스티커 딱 붙이면, 네, 아무튼 한번 정리하고 와볼게요. 이제 그럼 시작해보겠습니다. 조금 느리게 하는 점 부탁드려요. 어? 뭐야 이게? 뭐야? 뭐지? 네, 하하. 조금 이상했지만 다시 복구를 했습니다. 네. 각대봉투는 저 친구들이랑 거래할 때만 쓰고 보통 포장 영상에서는 나오지 않을 것 같아요. 왜냐면 아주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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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조금 비싸기 때문에. 저 당근에서 실바니안 2만원에 팔았어요. 네, 그리고 아빠한테 용돈 10,000원 받았죠. 그래서 전 부자입니다. <laughs> 네, 사실 별로 부자는 아니에요. 각대봉투 필요한 친구들아, 나랑 거래하면 각대봉투 볼 수 있을 거야. 하하. 그러니까 나랑 거래해줘. 저 거래하고 싶거든요. 근데 친구들이 연락이 안 와요. <laughs> 그리고 곧 클립통도 사고 그 다음에 하트 스티커 롤도 다이소에서 살 거니까 많이 많이 기대해주세요. 안녕!